지지리도 운 없는 인생이어도 하나 있는 딸아이 때문에 열심히 살았더니 딸아이도 엄마를 닮은 건지 제 더러운 팔자 그대로 물려받은 것 같습니다. 처음 가졌을 때부터 딸아이에게 미안한 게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 결혼 앞둔 지금까지도 사나운 엄마 팔자 때문에 딸아이가 고통받게 되네요. 우선 사연을 말하기에 앞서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순탄치 않은 인생 굴곡을 걸어온 오십 대 여자입니다. 저는 지방에 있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어요. 그런데도 어렸을 때 멋 모르고 허영에 부풀어서 배우가 되겠다는 꿈이 있었어요. 부모님은 배우는 뭐 아무나 하는 줄 아냐며 허튼 생각일랑 접고 얼른 시집이 나가서 애나 낳으라고 독촉을 하셨어요. 제가 진지하게 말씀을 드리고 설득을 해보려고 해도 도저히 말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저 몰래 같은 마을에 사는 이혼남이었던 기름집 주인한테 저를 몰래 시집 보내려고 하셨습니다. 저보다 열 살이나 많았던 데다 원래 결혼했던 아내를 패서 아내가 도망간 거라는 소문이 자자한 사람이었죠. 저는 결국 꼭 배우로 성공할 거란 쪽지만 남기고 부모님 몰래 집을 떠나 서울로 상경했습니다. 그 후로 부모님 얼굴을 다시 본 적이 없어요. 서울로 상경한 저는 극단에 들어가 허드렛 일부터 시작했어요. 극단에 들어가 보니 저보다 예쁘고 끼 많은 아이들이 수백 수천이 넘었죠. 주눅들 법도 했는데 패기 넘치던 저는 더는 돌아갈 구석이 없다고 생각하고 악으로 깡으로 열심히 했어요. 비록 제대로 된 배역 하나 주어지지 않고 대사 한 줄 있을까 말까 한 엑스트라나 길 가는 행인 역할 정도만 전전했죠. 지금이야 상황이 좀 나아졌을지 몰라도 그때는 주조연 배우들 말고는 거의 대부분이 제대로 된 급여도 받지 못한 채 연극을 했었습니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였죠. 모아둔 돈도 슬슬 떨어져 가니 밥값이 없어 배를 곪고 하숙비 낼 돈이 없어 하숙집에서 쫓겨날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원래 맡고 있던 배우가 말도 없이 극단을 옮기는 바람에 처음으로 조연 배역을 맡게 되었어요. 정말 하늘이 내린 기회라 생각하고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그런데 더러운 팔자 어디 안 가는지 처음 막을 올리는 날 아침부터 배가 살살 아파오더니 연극을 앞두고 있을 때쯤엔 정말 죽을 것 같이 아프더라고요. 이대로 냅두면 정말 죽을 것 같고 그렇다고 당장 병원에 갈 시간도 돈도 없으니 발만 동동 구르며 참을 수밖에 없었죠. 시간이 지나 마침 제가 등장할 타이밍이 됐을 때 최대한 아무렇지 않은 몸짓과 표정을 하고 무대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는 그 이후 기억이 없어요. 눈을 떠보니 병원이었죠. 저를 업고 병원까지 달려온 극단 선배가 하는 말로는 무대에 오르자마자 첫 대사를 하기도 전에 쓰러졌다고 하더군요.
병원비는 극단 선배가 급한 대로 대신 내줬고요. 의사 말로는 맹장염이었다고, 엄청 아팠을 텐데 그동안 어떻게 참은 거냐고, 정말 조금만 늦었어도 터질 뻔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의사의 얘기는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연극이 어떻게 됐냐고 선배에게 다급하게 물으니 선배는 어두운 표정으로 대답을 회피하더군요. 알고 보니 관객들이 돌발 상황 때문에 극이 망쳐졌다며 표를 환불해달라고 소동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단장이며 출연 배우들까지 화가 나서 극단에서 저를 잘랐다더군요. 결국 저는 첫 대사도 입에서 떼어보지 못한 채로 배우의 꿈을 접어야 했어요. 더 이상 가진 돈도 없으니 하숙집에서도 쫓겨날 게 분명했고, 저는 돌아갈 곳이 없는 그야말로 앞길이 막막한 상황에 놓였죠. 그나마 다행이라고 할 수 있었던 건 제가 쓰러진 일을 계기로 저를 업고 병원까지 와준 극단 선배와의 인연이 깊어져 제 사정을 알게 된 극단 선배와 함께 동거를 시작한 거였어요. 그 남자는 다행히 저보다 재능 있는 축에 속해서 간간이 조연이나 단역 배역을 맡고 돈을 벌어오긴 했어요. 저는 그 돈으로 살림 꾸리고 그랬죠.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사실혼 관계나 다름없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저는 그 남자의 아이까지 임신을 했었어요. 비록 유산하긴 했지만요. 그 남자는 알고 보니 겉과 속이 다른 남자였어요. 낮에는 이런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로 제게 잘해주다가 밤만 되면 술을 먹고 제게 소리를 질러댔어요. 저보고 죽을 뻔했던 목숨 살려주고 갈 곳 없는 거 걷어주기까지 했으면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할 거 아니냐고 저를 무슨 노예처럼 다뤘습니다. 손찌검하는 건 기본에 외출도 함부로 못하게 하고 이런저런 말로 제 인격을 모독했죠. 아이를 유산하게 된 이유도 그날 그 남자가 술을 먹고 제 분에 못 이겨 저를 밀쳐서 바닥에 넘어져서 그렇게 되었습니다. 유산한 걸 알게 된 남자가 미안하다고 자기가 잠시 미쳤었다며 자책하는데 바보 같은 저는 그걸 보고 또 마음이 약해져서 그 남자를 용서하고 계속 함께 살았어요. 진짜 제가 미쳤었죠. 아니나 다를까 그 남자의 사과는 또 말뿐이었고 금세 본 모습으로 돌아와 술 마시고 손찌검하고 소리 지르는 일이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그 남자한테서 제대로 된 취급도 못 받고 살던 제게 그 남자가 하루는 자기는 다른 여자랑 결혼하려 하니 저보고 이제 알아서 살라고 대뜸 말하는 거예요.
알고 보니 그 남자는 저 몰래 다른 집 아가씨랑 연애해오고 있었고 그 여자가 자기 아이를 가져 결혼을 약속하고 이제 따로 가정을 꾸리려고 하니 한마디로 저보고 자기 인생에서 이제 꺼져달라는 거였죠. 제가 싫다고 이런 법이 어딨냐고 따지니 그 남자는 좋을 대로 하라며 어차피 주인에게 말해서 집 뺀다고 말해둔 지 오래고 자기랑 저는 법적으로 아무 관계도 아니니까 제가 아무리 용서받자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말했죠. 인정하기 싫었지만 그 남자의 말은 전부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사랑했던 남자의 배신을 경험하고 그렇게 맨몸으로 쫓겨나고 말았어요. 가진 거 없이 아는 사람 없는 서울 바닥에 나앉게 생겼죠. 배우 말고는 달리 하고 싶은 것도 없고 배운 것도 할 줄 아는 것도 마땅히 없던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식모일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스물세 살의 나이에 중소기업 사장 집안에 들어가 식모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식모일이 쉽지 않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일단 잘 곳과 먹을 게 제공된다는 건 저로서는 무시할 수 없는 장점이었기 때문이죠. 그 집에는 저보다 다섯 살 많았던 당시 기준으로는 노총각이라면 노총각이라 할 수 있었던 사장의 아들도 함께 살고 있었어요. 잘 알지도 못하고 도저히 익숙해지지도 않는 식모 일을 하며 사모님께 정말 많이 혼났습니다. 사모님은 매일같이 저보고 쫓겨나고 싶은 거냐고 구박하시면서 제 행동에 트집을 잡으셨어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칭찬은커녕 트집만 잡아대니 성격에 무슨 문제가 있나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사장님이 전에 있던 식모랑 한번 바람이 났었다고 하더군요. 그 식모를 내쫓고 그 후에 들어온 게 저였던 거고요. 예전에는 그런 일로 이혼하면 여자를 더 뭐라 했던 사회 분위기였기 때문에 사모님도 참고 살곤 있지만 저를 볼 때마다 아무래도 전에 있던 식모 생각이 나서 많이 예민한 거겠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일을 참고도 식모 일을 계속할 수 있었던 건 전부 사장님의 아들이었던 도련님 덕분이었습니다. 또 별거 아닌 트집으로 제가 혼나고 있으면 도련님은 은근슬쩍 사모님께 할 얘기가 있다면서 제가 구박당하는 걸 막아주셨어요. 그리고는 사모님 사장님 몰래 제 방문 앞에 초콜릿도 두고 가시고 가끔씩 제가 심부름으로 장보고 돌아가는 길에 만나면 장바구니를 집까지 대신 들어다 준다거나 그러면서 알게 모르게 호감을 쌓아갔습니다. 나중에 도련님께 왜 그렇게 잘해주려고 노력했냐 하니까 처음에는 연민이나 동정 같은 거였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갈수록 이해하기 힘든 감정이 생겨났고 자기는 그게 사랑이라 느꼈다고 하는 겁니다. 도련님의 고백에 제 마음도 흔들렸고 더 이상 숨기는 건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해 예전에 극단에서 있었던 일과 식모가 되기 전까지 있었던 일을 밝혔습니다.
그랬더니 도련님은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고, 중요한 건 지금 함께 있다는 거라고 말해주더군요. 저는 제게 무슨 일이 있어도 감싸줄 것처럼 아량이 넓은 이 남자에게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곧 사장님 부부에게까지 도련님과 제 사이를 들키게 되었습니다. 사모님은 당연히 자기가 아들까지 보잘것없는 식모한테 뺏겨야겠냐면서 눈이 뒤집혀라 반대하고, 사장님은 전에 있던 식모랑 바람을 피워놓고도 자기 아들만은 식모랑 만나면 안 된다는 건지 반대하셨어요. 그런데 도련님은 스물여덟 살이나 먹고 자기가 왜 부모님 하란 대로 해야 하냐며 오히려 당당하게 나가셨어요. 도련님이랑 말이 안 통하자 사장님 부부는 결국 저를 자르셨습니다. 그랬더니 이 저돌적인 남자는 자기도 가정 꾸릴 정도로 벌 만큼은 번다면서 자기 부모님께 대든 후 집을 나와 저와 함께 살겠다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 남자는 자기의 아버지 회사 일을 물려받지 않고 한의사 일을 하고 있었던 탓에 집안의 도움 없이도 돈을 벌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정말로 그 남자와 저는 반대에도 굴하지 않고 식을 올리게 되었어요. 한의사였던 남편 덕분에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풍족한 삶이라는 걸 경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종종 고기 반찬도 먹고 옷도 여러 벌 사고 넓은 집에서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을 보냈죠. 그리 오래 지속되진 못했던 행복이었지만 제게는 아직도 어제처럼 생생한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서로 죽고 못 살던 남편과 제 사이에는 금세 아이도 들어섰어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아이가 태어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평생 갈 것 같던 이 행복도 깨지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이를 업고 남편이 집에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올 시간이 지나도 도저히 올 기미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때 전화가 와서 받아보니 병원 응급실이라고 하더군요. 응급실이라는 소리에 불길한 예감이 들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남편은 집에 오는 길에 음주운전 차량과 부딪히는 사고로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오늘 아침만 해도 다녀오겠다며 출근한 사람이 싸늘한 주검이 되어 돌아오니 정신이 나갈 것 같았어요. 와중에 등에 업힌 아이는 영문도 모르고 제가 오열하니 같이 따라울고 난리도 아니었죠. 소식을 듣고 달려온 그 남편의 부모님은 병원에서 제 뺨을 있는 힘껏 짝 소리가 울려 퍼지도록 치고는 제 멱살을 잡고 이리저리 흔들면서 온갖 독설을 퍼부었습니다.
식모 주제에 순진한 우리 아들 꼬셔서 몰래 살림까지 차려놓고 얼마나 지났다고 우리 아들이 죽었다는 거야? 죽어도 네가 대신 죽었어야지. 우리 아들 살려내. 살려내란 말이야. 남편 부모님은 아들이 죽었다는 걸 알고 손주라도 데려갈까 싶었는데 손녀라는 걸 알고는 저보고 하등 쓸모없는 것 이렇게 딱 한마디 하고 돌아가시더군요. 그런 와중에도 차라리 딸아이라 다행이다 싶었어요. 아들이었다면 무조건 빼앗겼을 테니까요. 남편이 죽고 세상에 딸과 달랑 둘만 남겨진 저는 남편이 남긴 조그만 돈과 보험금으로 먹을 거 아껴가며 입을 거 아껴가며 겨우겨우 딸을 키워냈습니다. 딸이 조금 자란 후에는 어린이집에 맡기고 슈퍼 계산원으로도 일하면서 악착같이 살아갔어요. 그리고 아끼고 아껴 모은 돈으로 붕어빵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딸아이가 너무 잘 자라줘서 저는 딸아이 하나 보면서 열심히 살 수 있었어요. 딸은 홀몸으로 자기 키우는 엄마 꼭 제 손으로 호강시켜줘야 한다면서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했어요. 고등학생 때도 장학금을 타서 저를 자랑스럽게 하더니 이름 있는 대학도 전액 장학금 받고 합격해서 제게 큰 기쁨을 안겨다 주었죠. 솔직히 아버지 없이 저 혼자 잘 키울 수 있을까? 많이 걱정을 했는데 그 걱정이 무색할 만큼 엄친 딸의 정석으로 자라주었습니다. 한때 배우 준비하겠다며 철없이 굴었던 제 옛날 모습이 생각날 만큼, 아니 저보다도 더 예쁜 숙녀로 자라주었죠. 그런데도 딸아이는 대학까지 와서도 아직은 남자 사귈 마음이 없다면서 찬찬히 생각해보겠다고 했어요. 분명 딸아이를 남자들이 가만둘 리가 없었는데 딸아이는 정말 대학 다니는 내내 남자친구 만나는 모습은커녕 아는 남자도 없이 살았어요. 처음에는 저도 겪었던 일이 있었으니 그래, 너무 어린 나이에 아무 남자 만나서 상처받는 것보다 만나도 남편처럼 제대로 된 남자 한 명을 만나는 게 차라리 낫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딸아이는 대학을 졸업하고도 딱히 이성을 만날 생각이 없어 보여 도리어 제가 초조해졌습니다. 저러다가 시집은 제대로 가려나? 시집 너무 늦게 가도 안 좋은데? 하면서 뭐든 혼자 척척 잘해내던 딸아이 앞길이 처음으로 걱정되더군요. 그런데 그 걱정이 무색하게 딸아이는 대기업 입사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게 소개시켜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서 한 청년을 데려오더군요. 밖에 잘 다니지도 않고 대학 때는 학점 따야 한다며 졸업하고는 취업 준비해야 한다며 늘 책상머리에 앉아 공부만 하던 딸내미가 언제 또 만나서 사귀게 된 건지 내심 궁금하기도 했죠. 그 청년도 꼭 저희 딸아이처럼 인물도 훤하고 어른인 저한테 늘 싹싹하게 굴어서 천생연분이라 둘이 이제야 만나게 된 건가 보다 싶을 정도로 제 마음에 아주 쏙 들었습니다.
딸아이가 데려온 그 남자는 외모나 인품은 기본에 옵션으로 집안도 좋고 직업도 회계사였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는 사윗감이었어요. 남자 보는 눈은 저보다 나은 것 같아서 다행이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딸아이와 예비 사위가 너무 사랑하는 것처럼 보였기에 감히 반대할 생각도 안 들었습니다. 딸아이의 행복이 곧 제 행복이었으니까요. 문제는 남자 쪽 집안이었습니다. 예비 사위 집안에서 저희 딸 보고 아버지 없이 자란 데다가 집안도 볼품없고 도저히 급이 안 맞아서 자기 아들 못 주겠다고 하더군요. 그 말을 전해 듣는데 딸아이한테 어찌나 미안하던지 차마 말로 다 할 수 없었어요. 자기 엄마가 남편 잡아먹은 더러운 팔자라 아빠 없이 자라온 것도 모자라 졸지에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도 못하게 되는 건가 싶어서요. 이대로 딸아이 앞길에 장애물로 남는 엄만 되기 싫었기에 예비 사위 댁에 전화해서 한 번만, 딱 한 번만 같이 식사해보고 그러고 난 후에 다시 재고해보시라고 저자세로 연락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자기들이 왜 시간 낭비해가며 그래야 하냐던 예비 사위 댁에서도 매일같이 제가 애원하면서 전화로 부탁드린다고 몇 번이나 말을 하니 마음이 조금 동한 건지 두 아이들도 같이 데리고 식사 한번 하자고 날짜를 잡더군요. 상견례나 다름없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그 길로 바로 백화점으로 가서 난생 처음으로 비싼 옷도 사보고 사치란 걸 부려봤어요. 이렇게라도 안 하면 예비 사위댁한테 딸아이 체면이 안 설 것 같아서였죠. 약속 당일에 미리 준비한 비싼 옷을 입고 미용실까지 가서 바짝 힘을 주고 레스토랑으로 갔습니다. 얼마 안 있어 딸아이와 예비 사위도 도착하고 예비 사돈댁도 도착했죠. 딸에게 듣기로는 예비 사위의 외가가 유서 깊은 교육자 집안이라더군요. 아니나 다를까 멀리서 걸어오는 거 보는데 딸의 예비 시모 될 사람은 누가 봐도 기품 있어 보이는 걸음걸이로 자기가 사모님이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분명 예비 시부도 자리에 참석한다고 들었는데 막상 도착한 건 예비 시모 혼자라 의아해하고 있으니 남편은 잠시 급한 일이 생겨 조금 있다가 늦게 도착할 거라고 말해주더군요. 그렇게 예비 사위와 딸아이, 저 그리고 예비 사돈댁은 어색한 분위기 속에 식사를 했습니다. 딱 봐도 태어났을 때부터 귀하게 자랐을 것 같은 고고한 사모님이라 설득시키기 쉽지 않겠다 각오하고 있었는데 의외로 예비 사돈댁은 말귀가 통하는 편이었습니다.
자기도 처음에는 홀어머니 아래서 자란 아이 며느리로 맞이해야 하는 거 반갑지 않았지만 자식 이기는 부모는 없는지 아들이 너무 진심인 것 같고 저희 딸아이를 가만 살펴보니 엔간한 부잣집 아가씨보다도 능력있고 예의 바르고 해서 자기도 편견을 벗었다고 하더군요. 다만 지금 이 자리에 없는 자기 남편이 죽어도 안 된다며 어디 애비도 없고 근본 없는 애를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집안에 함부로 들일 생각하냐고, 자기 죽으면 그때나 결혼하라고, 그 전까지는 절대 안 된다고 엄포를 놓았다네요. 그러니 자기는 이미 허락할 마음도 어느 정도 생겼고 정말로 두 아이 맺어지는 거 보고 싶으면 나중에 자기 남편 왔을 때 서로 진지하게 얘기해보라고 하더군요. 남은 건 예비 사위 아버지뿐이라 레스토랑에 도착하기만을 목 놓아 기다리니 얼마 안 있어 예비 사돈댁이 입구 너머를 가리키며 저기 오네요 하고 손짓하더군요. 예비 사돈댁이 가리킨 방향으로 고개를 돌리니 한 중년 남자가 허둥지둥 뛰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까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어딘가 낯익은 얼굴 같았어요. 예비 사위의 아버지에게 눈을 고정하고 누구였나 곰곰이 생각하던 그때 제게 먼저 인사를 건넸고 제대로 고개를 들어 얼굴을 가까이서 확인하는 순간 비명을 지를 뻔했습니다. 예비 사위의 아버지는 다름 아닌 제가 어렸을 적 극단에서 만나 함께 동거하고 유산한 아이의 아버지였던 그 남자였어요. 그 남자도 저를 알아본 듯 순간적으로 흠칫하는 눈치였습니다. 그 남자를 보자마자 옛 기억이 떠올라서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졌어요. 음식은 몇 술 뜨다가 숟가락을 놓아버렸고 설상가상으로 머리까지 아프더군요. 누가 봐도 안색이 안 좋아 보였는지 딸아이가 걱정스러운 어투로 괜찮냐고 집에 갈까? 하고 묻길래 힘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식사 자리는 일찍 끝나버렸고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서 딸아이에게 정말 미안하지만 그 결혼 포기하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게 잘 풀려가는 줄 알던 딸아이는 깜짝 놀라서 이유를 물었지만 차마 딸아이에게 그 남자와 있었던 일을 얘기해 줄 순 없었어요. 결국 만나보니 어떻게 결혼한다 쳐도 한쪽이 너무 기우는 결혼이라 네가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서 걱정된다 한마디 해주고 말았습니다. 딸은 말도 안 된다고 그런 이유가 세상에 어디 있냐며 며칠간 밥도 안 먹고 저와 얘기를 나누려 하지도 않고 그냥 저와 같은 공간에 있으려 하지도 않았어요. 예비사위도 전화와서 왜 갑자기 마음이 바뀐 거냐고 묻는데 해줄 말이 없더군요. 그 이후로 한 달 지난 지금도 예비사위랑 딸은 계속 저보고 마음을 바꾸라 하고 부끄러운 과거를 공유하고 있는 저와 그 남자는 여전히 완강하게 반대하고 있어요.
가만 생각해봐도 그래도 딸을 위해 모르는 척하고 살아야 할지, 아니면 오히려 딸을 위해서 더더욱 안 된다고 강하게 나가야 할지 도무지 방법을 못 찾겠어서 답답하네요. 저를 위한 선택을 하는 게 좋을까요? 딸아이를 위한 선택을 하는 게 좋을까요? 사연 들어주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